어?
아니 이것은?
뭐야?
뭐야 이거?
정답 일로 올라와 있는데 신호등.
뭐야, 한글도 있고 한자도 있고.
뭔데 이거? 아, 한글도 있고, 아, 한자 더 많아, 한자 더 많아. 어이씨, 책 페이지는 어디 갔어?
여기. 나 이거 읽을 줄 알아. 동심보감.
아니 명심보감이잖아.
아, 그래? <laughs> 판준이!
어?
빨리 와봐.
Come on.
뭐야?
이거 뭐야?
뭔 개소리야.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나 못 읽겠다.
세로로 됐네.
이거 주는 내용 모르겠다.
어떡하지?
진짜 모르는데.
쌤한테 물어보러 가자.
쌤한테 물어보러 가자. 아, 저 이거 우동 한 그릇 하나랑 요거랑 그거 동심보감 좀 빌려주세요.
명심보감이니 이거.
아, 맞네. 아, 미안해. 아, 씨.
아니 이건 도서관에 없는 책인데.
그래요? 아, 그럼 뭐 일단 이것만 빌려주세요.
이거 가져가도 돼요?
이거 가져와도 돼요?
이것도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
네?
네, 감사합니다. 야, 나 이거 일단 이거 뭔 책인지 모르지.
어? 컴퓨터실 가서 찾아보자.
어, 맞아요.
나오겠지?
여기 명심보감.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좀 많이 안 나오네. 명심보감 맞다 이거.
치즈네 양반에?
울산에 기념관이 있어.
어?
울산에 있네?
그것도 중국에 있네.
한번 가보는 게 어때?
어, 중국 괜찮네.
그럴까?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가보자.
가보자.
가자 그럼.
지금?
그럼 지금 가야지 뭐.
지금 가자.
가자.
가는 거야.
외솔기념관은 울산광역시 중구 병영 12길 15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울산 출신 한글학자 최현배 선생님을 기리기 위하여 지어졌습니다. 외솔 전시실에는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업적을 알 수 있는 유품 및 주요 저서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기념관은 제1전시실, 제2전시실, 특별전시실, 영상실, 체험실, 한글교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관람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매주 월요일은 휴관합니다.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우리는 문화해설사의 친절하고 자세한 설명을 들으며 외솔기념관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문화해설사가 들려주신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업적과 주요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최현배 선생님은 주시경 선생님의 민족주의적 언어관의 영향을 받아 국어운동의 길로 뛰어드셨습니다. 조선어학회 사건으로 검거되어 해방이 될 때까지 옥중생활을 하였으며 해방 직후 가장 시급한 과제였던 국어교재 편찬과 교사 양성에 힘쓰셨습니다. 한글 첫걸음을 비롯한 각종 한글 교과서 50여 권을 편찬하셨고 한자 대신 한글 쓰기, 세로 쓰기 대신 가로 쓰기를 주장하셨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최초의 국어사전 조선어학회의 큰 사전 편찬을 위해 노력하셨고 한글 사용 빈도 조사를 통해 체계적인 한글 연구에 기여하였습니다. 우연한 기회로 우리는 우리 고장의 큰 인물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기념관을 방문했고 선생님과 친구들 모두 뜻깊은 시간을 보낸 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기억에 남는 거는 그냥 같이 친구들끼리.
최현배 선생님은 한글을 좀 더 그 사람들이 읽기 쉽고 또 보기도 쉽게 만든 것 같아서.
좀 재밌었긴 한데.
한글이 목숨.
아, 제일 기억에 남는 말은 한글이 목숨이다라고 최현배 선생님께서 남겨.
한글이 목숨이다.
한글이 목숨 최현배.
한글이 목숨.
한글은 목숨이단가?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